안녕하세요. 꽃이 되었다 이현수입니다.
안녕하세요. 꽃이 되었다 오세미입니다.
혹시 길을 가다가 지나가는 사람에게서 상쾌한 냄새가 스쳐 지나가서 그 순간 기분이 좋아졌던 적 있으신가요?
아, 엘리베이터를 타면 가끔씩 타고 있는 사람 중에서 향수를 뿌렸는지 향수 냄새가 솔솔 나는데 향이 좋을 때가 있어가지고 아, 이 향수가 뭐지?
음. 음.
이 생각하다가 내렸던 기억이 나네요.
음, 나도 좋은 냄새를 찾으려고 향수 매장에 가서 이것저것 향을 맡았는데 내가 찾는 향을 찾을 수가 없어 그냥 나온 적이 있어요.
음. 어. 음. 아.
그런 순간들이 신기하게도 우리의 뇌를 자극하는 힘을 가지고 있죠.
우리가 냄새에 대한 이야기를 했는데 오늘 들려드릴 이야기는 엄마의 이상한 냄새를 맡고 고군분투한 아들의 이야기를 통해서 냄새가 가진 의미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또 마음에는 어떤 영향을 끼칠까요? 그 이야기를 지금부터 들어보세요.
제십구 회 전국장애인 문학제 수상작품집 산문학 한용호. 엄마의 냄새를 맡은 아들. 엄마 몸에서 이상한 냄새나요.
내 코가 이상한 거 아니니?
나는 이천이십삼 년 겨울쯤에 가족들과 외식을 하러 가는데 어머니 몸에서 이상한 냄새를 처음 맡았다. 생전 처음 맡아보는 된장 순대 썩은 것 같은 냄새였는데도 뭔가 잘못된 냄새였다는 것은 확실히 알 수 있었다. 그런데 아버지와 남동생뿐 아니라 이후 다른 친척이나 이웃들 또한 이 냄새를 맡지 못했고 나만 이상한 취급을 받았었다. 하지만 이내 나는 이 이상한 냄새의 증거를 잡을 수 있었다. 나는 서른한 살 정신장애 청년이다. 가족이 원래 운명 공동체 관계라지만 나는 정신장애이기 때문에 특히 부모님, 가족이 없으면 죽은 것보다 못한 것이나 마찬가지다. 평생 정신장애인 시설에서 갇혀 살거나 무슨 안 좋은 일이 벌어져 교도소, 정신병원에서 불행한 인생을 바칠지 모른다. 혹자는 정신장애인 시설이나 교도소가 요즘에 살기 좋아졌다면서 먹여주고 입혀주고 채워주는 천국이라고 비아냥대지만 직접 들어가서 살아보라고 하면 깜짝 놀라면서 손사래를 치듯이 그곳들은 갈 곳이 절대로 못 된다.
나는 가족이 곧 내 운명이고 가족들을 지켜야 했기 때문에 이 희한한 냄새를 혼자 맡는 것에 대해서 분노를 조절하지 못하며 상대를 공격하거나 혼자 정신이 나가지 말고 침착하게 대응해야만 했다. 그리고 그렇게 해서 성공했다. 어머니는 암 투병 중이시다. 점막 관련 림프 모양 조직의 림프절 외 변연부 B세포 림프종이라는 병이다. 항암 치료로는 제독을 한번 하시고 일상생활에 큰 지장은 없어 보이신다. 어머니와 나는 암에 대한 상반된 세계관을 가지고 있는데 어머니는 서양의학을 맹신하지만 나는 무슨 병이던 자신의 면역력이 결국 고치는 것이라고 자신의 면역력을 키우지 못하면 소용없다고 자연치유 쪽을 고집하는 편이다. 하필이면 내가 정신장애인이라서 이런 자연치유 고집하는 것에 대해서 가족들 간의 갈등이 원래 많았었다. 그렇게 자연치유 맹신하다가 정신병 도져서 사고 치면 너 큰일 난다?
부터 시작해서 결과가 많은 쪽으로 가야지 왜 결과가 적은 특이한 자연치유 쪽을 선택하냐? 라는 식의 통계학적인 오류를 들면서까지 나의 자연치유를 고집하는 것을 지적했다. 이건 다른 일반적인 건강 상식에 대해서도 적용되었는데 내가 수돗물이나 치약에 포함된 불소가 나쁘다고 하면 거짓된 정보로 사람들을 선동하는데 내가 잘 휘말린다? 그런 가짜뉴스는 나쁘다. 라는 식으로 내 말을 듣지 않으셨다. 불소는 네이버 검색에 대충 쳐봐도 신경독성, 위장장애, 불소증이 나타날 수 있는 아주 나쁜 물질이다. 이렇게 무시당하고 비난당해도 내가 계속 떠들어대서 먹힌 게 있는데 그것들 중 하나가 바로 전기차를 아버지가 안 사는 것이다. 나는 전기차를 타는 것은 전자레인지 안에서 운전하는 것과 같다라는 비유까지 해가며 테슬라 차량 내부에 전자파 측정 수치가 나온 동영상을 카카오톡으로 보내는 등 부단히 노력한 끝에 아버지가 새로 사는 차는 휘발유 차량으로 결정하셨다. 또 어머니는 내가 무선 이어폰과 헤드폰이 전자파가 많이 나온다고 떠들어대서 유선 이어폰을 쓰신다. 나는 그때 안 되는 것 같아도 안 듣고 있는 것 같아도 다 듣고 있으므로 계속 할 수 있는 한 떠들어대야 한다는 것을 느꼈다.
어머니의 암에 대해서 아무것도 할 수 없다는 무력감과 슬픔이 대부분이었지만 어머니뿐만 아니라 나의 운명 공동체인 가족들 주변에 있는 건강에 나쁜 요소들을 하나하나 제거해 나가는데 나는 집중했다.
심지어 나는 잘 때 머리 방향을 남쪽으로 해야 한다는 풍수지리설을 가져와서 설명을 해야 하는데 군대나 병원 같은 데는 머리 방향을 마음대로 할 수 없으니까 이런 말이 나온 게 근거가 아주 없지 않다로 시작해서 잘 때 머리 방향을 남쪽으로 하라고 온 가족을 설득시켰다. 거기다가 잘 때는 전자제품을 주변에 두지 말고 특히 머리맡에 스마트폰을 두지 말라고 시켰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천이십삼 년 겨울 즈음부터 나는 어머니 몸에서 이상한 냄새를 맡았었다. 된장 순대 썩는 것 같은 냄새인데 가족들 중에 나만 맡을 수 있어서 가뜩이나 정신장애에 정신과 치료를 받고 있기 때문에 온 가족들로부터 정신이나 후각이 이상하다는 소리만 들었었다.
엄마, 제 자취방에 내일 오세요. 꼭이요?
언제는 사생활이라고 오지도 말라고 하더니 갑자기 왜 그러냐? 알았다.
그래서 나도 아무리 내가 정신 이상 진단을 받은 사람일지라도 단순히 내가 환각으로 있지도 않은 냄새를 맡는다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보여주기 위해서 부단히 노력했다. 가족들과 싸워서 투쟁에 이기는 게 아니고 분명히 뭔가 문제가 있다는 것을 인식시켜야만 했다. 그러다가 찾은 결정적인 방법이 바로 쿠팡에서 사만 오천 원짜리 공기질 측정기를 직접 구매한 것이다. 공기질 측정기로 어머니의 주변에서 직접 측정한 객관적인 기계의 수치를 보여드리면 부모님과 동생도 내가 느끼는 냄새가 환각이 아니라는 걸 납득하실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기 때문이다. 그러므로 이 이야기에서는 어머니의 건강을 위해 노력한 나의 경험과 그로 인해 변화된 우리의 관계에 대해 이야기하고자 한다.
공기질 측정기는 전날 저녁에 구매했는데 다음날 오전 쿠팡에서 정말 빨리 로켓 배송이 왔다. 노바 리빙 엔브이 공일이라는 제품인데 언박싱 해보니까 C타입 케이블로 충전하면 되었고 그냥 오른쪽에 전원 버튼을 누르기만 하면 자동으로 측정되는 아주 직관적인 간단하고 단순하게 생긴 제품이었다. 시험 삼아 내가 혼자 있을 때 켜보니까 티브이오씨 휘발성 유기화합물 수치가 자연상태 그대로 잘해야 영 점 영삼공 밀리그램 퍼 세제곱미터 미만으로 나왔다. 드디어 어머니가 내 자취방에 오셨다. 삐, 삐, 삐. 티브이오씨 측정 수치가 높아져서 경고음이 울린다.
암 환자인 어머니께서 나의 자취방에 오셨기 때문에 티브이오씨 수치가 올라가서 울린 것이다. 나는 정신건강 문제를 겪기는 하지만 신체적으로는 큰 문제가 없기 때문에 티브이오씨 수치가 측정기를 켜놓았을 때 자연 상태 그대로 잘해야 영 점 영삼 밀리그램 퍼 세제곱미터 미만으로 나온다. 하지만 어머니가 오시고 나서는 일 점 삼일구 밀리그램 퍼 세제곱센티미터로 측정되기까지 한다. 초록색이던 측정기의 대기질 표시 등은 노란색에서 심할 때는 주황색까지 올라가기도 한다. 참고로 이 대기질 측정기의 표시 상태는 초록색, 노란색, 주황색, 빨간색 순서로 가장 나쁜 상태다. 나는 그 측정기가 수치가 올라갔을 때 스마트폰으로 화면을 캡처했다. 그리고 어머니가 집으로 돌아가신 후에 캡처한 사진을 카카오톡으로 보내드리고 가족들 단톡방에도 올렸다.
처음에는 아버지께서 측정기 가격이 저렴한 것이라서 센서가 정확할 수 있다. 그러니까 너무 신뢰하지 않은 게 좋다 라고 하셨다. 그리고 어머니는 처음에 너는 쓸데없는 물건 팔아먹는데 속여먹기 딱 좋다 라며 나를 나무라셨다. 하지만 내가 환기를 시키면서 결과값을 실시간으로 보여드리고 창가에 사랑 어머니가 계셨던 주방 쪽이랑 계속 비교해서 보내드리자 이내 납득을 하셨다. 엄마 몸에서 이상한 냄새가 났는데 나만 맡았던 이유.
이뿐만 아니라 나는 인터넷 신문 기사를 찾아내고 인공지능 챗봇의 답변까지 받아내 첨부해서 가족들에게 보냈다. 질병 냄새로 암 찾는다. 김은정 기자. 기사를 찾아서 카카오톡으로 부모님께 보내드렸고 가족 단톡방에 올리기도 했다. 기사의 핵심 요지는 질병을 냄새로 찾아내는 게 가능하다는 이야기다. 이전까지 가족들, 부모님과 동생의 지식과 상식으로는 암 환자라도 일반인이 냄새를 맡을 수도 없으며 냄새가 나지도 않는다고 알고 있었을 수도 있다. 나는 충치가 있으면 입에서 썩은 내가 나는 것처럼 질병별로 냄새가 나는 게 당연하다고 생각했지만 어머니, 아버지, 동생은 그런 생각을 못했을 수도 있다는 것을 나는 간과했었다.
에스크업이라는 챗지피티 기반의 인공지능 챗봇으로 냄새로 질환을 찾는 게 가능한지, 그 사례가 뭔지 질문에 답변 받은 내용 역시 캡처해 올렸다. 답변의 내용은 가능하다. 예를 들어서 암을 감지하기 위해 개의 후각을 이용하는 사례가 있으며 연구 중이다.
일부 연구에서는 암세포가 특정 화학물질을 방출하며 이를 훈련된 개와 훈련된 전문가가 감지할 수 있다는 것을 발견했다. 또한 당뇨, 감기, 기관지염 등 다양한 질환을 감지하기 위해 특정 냄새 패턴을 사용하는 연구도 진행되고 있다. 하지만 이러한 기술은 아직 실험 중이며 정확성과 활용 가능성을 평가하기 위해 더 많은 연구가 필요하다였다. 질환이 있는 사람이 실내에 있으면 없을 때보다 티비오씨 수치가 더 높게 나올 수 있는가라고 티비오씨 수치 관련한 것도 역시 에스크업의 질문에 답변을 받은 내용 역시 캡처해 올렸다. 인공지능의 답변은 똑부러지게 그렇다라고 했다. 질환이 있는 사람이 실내에 있을 때 티비오씨 휘발성 유기화합물 수치가 더 높게 나올 수 있다. 질환을 가진 사람은 호흡, 발한체로부터 더 많은 화학물질을 방출할 수 있기 때문이다. 이러한 화학물질은 실내 공기에 포함되어 티비오씨 수치를 증가시킬 수 있다. 그러나 티비오씨 수치가 높다고 반드시 질병이 있는 것이 아니며 정확한 진단을 위해서는 의료 전문가와 상담하는 게 좋다라고 했다.
일말의 메시지를 받아보신 어머니와 가족들은 나의 후각을 인정했다. 어머니께서는 건강에 신경 쓰겠다라고 하셨고 아버지께서는 내가 그렇게 엄마 건강에 신경 쓰고 있는 줄 몰랐다. 엄마한테 건강에 신경 쓰라고 말하겠다 라고 하셨다. 드디어 가족들이 나를 정신이 이상하거나 후각이 이상하다는 상태로만 보지 않고 암으로 인해서 티브이오씨 수치가 올라가는 객관적인 상황이었음을 깨닫고 나의 기막힌 후각을 인정해 준 것이다. 나는 어머니의 건강을 위해 노력한 것이 헛되지 않았다는 기쁨과 어머니의 병이 낫기를 바라는 걱정이 섞여 있는 감정을 느꼈다.
이번 냄새 소동으로 인해서 내가 화를 내고 감정적이나 극단적으로 나왔다면 가족들이 불화를 겪거나 아주 안 좋은 결말이 날 수도 있었지만 내가 침착하고 슬기롭게 해결하고 가족들이 서로 믿고 존중하며 좋은 방향으로 나아가자는 공통 분모를 가졌기에 결국에는 해피엔딩으로 결말이 났다. 어머니께서는 결국 건강관리를 부탁하는 자식인 나의 진심이 담긴 말을 수용하셨고 건강관리에 힘쓰겠다고 말씀하셨다. 아버지는 내가 엄마를 위해서 좋은 말을 하는 것인데 엄마가 나쁘게 받아들이지 않게 말하는 것도 기술이다 라고 말씀하셨다.
어머니뿐만 아니라 나는 가족들과 운명 공동체이자 하늘이 맺어준 천륜이므로 행복하게 사이좋게 살고 싶고 서로 자란 환경에 따라서 생각의 차이가 있더라도 슬기롭게 극복해 나가고 싶다. 결국에는 건강하게 오래오래 함께 살고 싶은 것인데 그 방법과 방향이 차이일 뿐 서양 의학이냐 자연치유냐 편가르기 해서 싸울 문제가 아니라고 생각한다. 현실에서 부딪히는 문제를 슬기롭게 헤쳐나가는 지혜가 필요했고 이번 기회에 우리 가족은 서로에 대한 신뢰를 얻었다. 아무리 가족이라도 상대를 설득하고 납득시키려면 객관적인 눈에 보이는 증거가 필요하며 그러려면 돈이 들어갈 수도 있다는 것이 나의 견해이다. 이번 가족관계 증진과 건강에 힘쓰게 된 중대한 매개체는 냄새와 그걸 측정하는 공기질 측정기였다. 어머니와 나는 냄새로 이어진 관계다. 냄새는 우리의 사랑과 걱정을 전달하는 매개체다. 나는 어머니의 냄새를 잃고 싶지 않다. 그래서 어머니와 함께 건강하게 살고 싶다. 어머니와 가족들의 건강을 위해서 나는 계속 자연치유에서 나온 것을 떠들어댈 것이고 같이 하자고 조를 것이고 실천할 것이다. 예를 들어서 맨발 걷기라든지 명상이라든지 건강에 좋은 것을 많이 알려드리고 실행할 것이다. 어머니와 정신장애 청년인 나의 관계는 인간과 물, 공기, 햇빛, 중력 같은 관계이다. 한마디로 없으면 안 되는 필수인 관계이다.
어머니 냄새를 잃지 않으려는 아들 이야기는 가족 간의 소통과 정신장애를 가진 이들의 감정과 직감의 중요성을 잘 보여주는 글이었습니다.
음.
아들은 문제를 알리기 위한 끊임없는 노력 속에서 성장하며 결국 자신의 직감이 옳았음을 증명합니다. 이 과정에서 가족들의 이해와 인정은 큰 의미가 되며 소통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일깨워줍니다.
한영호 씨는 가족은 내가 지킨다. 이런 사명감이 있는 것 같아.
음,
엄마의 건강에 이상이 있다는 것을 알리기 위해서 공기질 측정기까지 구입해서 또 휘발성 유기물질을 막 측정해서 막 어머니의 암을 막 빨리 또 발견한 거잖아.
음, 그렇지.
또 조치를 취하고 집안에 큰 일을 해낸 거네요.
음,
또 스마트폰 있잖아.
음, 그러니까.
내가 항상 머리맡에 두지 말라고 이 사람이 강조하는데 나도 안 좋다는 거 알면서도 옆에 두고 잤다니까.
음.
<laughs> 네, 이 책으로 인해서 이제는 좀 멀찍이 떨어뜨려 놓고 자고 있답니다.
아마 많은 분들도 스마트폰을 분신처럼 옆에 둘 거예요.
음,
저도 뭐 그렇지만 조심해야겠어요.
그러게.
어머니의 냄새 맡은 이야기를 읽다 보니 저도 아버지께서 위암을 진단받으시고 수술을 받으셨지만 수술 후 육 개월도 채 되지 않은, 않아서 시한부 선고를 받으셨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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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뭐 이로 인해서 막 우리 가족들 모두가 막 당황하고 뭐 여러 사람들이 진짜 알게 된 암에 좋은 음식을 막 가져와 막 드리라고 권유했지만 아버지께서는 그런 음식을 먹을 수가 없었어요.
음, 음, 그치.
제가 아는 주변 사람들이 손바닥 선인장이 위에 좋다고 해서 그것을 구매했지만 의사 선생님께서는 그것이 오히려 해가 될 수 있다고 말씀하셨던 생각이 나요.
음, 음. 아, 자기가 손바닥 선인장을 구한 거야?
아는 지인 건너 건너로 구했지요.
아, 난 손바닥 선인장 처음 들어보는데 어떻게 생긴 거야?
손바닥처럼 비슷하게 생겼죠.
아, 음,
그 뒤로 우리 아버지께서는 가신 지 이십오 년이 지나갔네요.
어, 음. 그랬구나. 우리 아버지도 아프셔가지고 이제 평택병원에 이제 간 거야.
음, 음,
근데 갑자기 췌장암 선고를 받은 거야.
음,
돌아가신다고 해가지고 막 우리가 울고 불고 이제 난리가 난 거지.
음, 그렇지.
왜냐면 갑자기 이런 선고를 받았으니까.
음,
근데 그때 우리 엄마는 정신을 똑바로 차리고 거기서 이게 아니다.
음,
그러면서 의사한테 그러면서 아버지를 고려대학병원으로 가겠다 그런 거야. 그래갖고 모시고 갔는데 거기서 이제 검사를 다 하는 거지.
음, 음, 그렇지.
그랬더니 거기서 췌장암이 아니고 큰 돌이 있어가지고 담석증인 거야.
음,
그 담석증 돌이 췌장에 있는데 이때네.
어,
그래갖고 돌 꺼내고 나니까 언제 아팠냐는 그냥 금방 좋아지셨어.
어이구, 음,
아유, 나도 이때 있잖아. 할렐루야 기도원이 그때 유명했어요.
아, 그렇지.
음, 그래갖고 거기에 가서 막 기도하고 생수가 또 유명해.
음,
<laughs> 그래갖고 생수를 떠다가 아버지 드렸더니 막 좋아하시더라고.
음,
나 진짜 이때 생각하면 정말 어이가 없다니까. <laughs> 아, 그리고 아버지께서 이제 이때부터 덤으로 사는 인생이다 하시고 사셨는데 이제 근 삼십 년 정도 사셨어.
음, 음. 우와, 아주 통찰력 있으신 어머니 덕분이네요.
그래.
어머니가 막 평택에서 언니네로 전철 타고 오신다더니 아버지도 살리시고 정말 대단히 훌륭하시네요.
응, 응, 맞아. 응, 응, 우리 엄마가 그렇게 총명해, 지금도. <laughs>
맞아. 요즘에 오진 뉴스를 종종 보게 되죠.
응, 응, 그치.
예방 차원으로 건강식품을 섭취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응. 그렇지. 근데 이제 우리가 나이를 드니까 이제 영양제를 다 먹어요. 나이 든 사람들은.
근데 이제 어떤 영양제든지 계속 먹는 것보다 육 개월을 섭취하고 또 쉬었다 먹든지 아니면 또 다른 영양제로 바꾸어서 먹으면 효과가 훨씬 좋대요.
음. 음, 나도 계속 먹었는데 좀 쉬었다 먹어야겠네요.
음, 그래야지.
음.
가족들이 병에 걸리면 어떻게 해야 할지 혼란스럽고 또 막막하잖아.
그렇지.
여러 사람의 조언이나 전문가의 의견도 좋지만 우리 아버지의 사례를 빌려보면 병원도 몇 군데 알아봐서 검사하는 것도 꼭 필요한 것 같습니다.
그럼요.
가족의 운명 공동체와 또 옆에 있는 지인들과 행복하고 사이좋게 지내는 것이 중요한데요. 건강을 지키기 위해 한방과 양약을 잘 조합해서 진흙에서 아름다운 꽃을 피우듯 지혜롭게 건강 잘 지키시길 바라면서 저희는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
저희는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